네, 추운 겨울이 기다려지는 이유 아마도 맛있는 겨울 대표 간식들이 있기 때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특히 고소하고 달콤한 붕어빵이 그 대표적인 간식 중 하나일 겁니다. 정읍시 영원면에 가면은요, 추억의 간식, 이 붕어빵을 마음껏 그것도 무료로 맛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아, 현장에서는 매년 겨울 붕어빵 무료 나눔을 실천하고 계시는 이장님을 만나봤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겨울이면 지갑에 천 원 한두 장 정도는 꼭 챙깁니다. 달콤하면서도 고소한 붕어빵을 언제 어디서 만날지 모르기 때문인데요. 정읍에는 천 원 한 장 없이도 붕어빵을 마음껏 맛볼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어서들 이리 오세요. 추운데 그냥 일찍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맨날 맨날 주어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맛있게 드세요. 여기서 먹는 것은 백 개를 먹어도 돼요.
아, 저렇게 그냥 무료로 계속 나눠주시네요.
다 무료예요.
아유, 가고 싶네요, 저기.
추억이 담긴 붕어빵을 나누며 이웃과 소통하고 싶다는 붕어빵 이장님.
<laughs>
투박하지만 친근한 붕어빵처럼 따뜻한 마음을 굽는 김해중 이장님을 만나보겠습니다.
백양 주민 여러분에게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농민수당을 받고자 하시는 농가 여러분들께서는 모두 신청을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실레트 노후 주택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보조를 받아서 철거할 수 있으니까 신청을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방송도 정말 잘하시네요.
주민 간 화합이 좋기로 소문이 자자한 정읍 백양마을. 매주 노인 건강 체조를 함께하며 시 대표로 대회에 출전했을 만큼 아주 탄탄한 실력을 자랑하는데요. 마을 화합의 중심에는 우리 김해중 이장님이 있습니다.
일 년 삼백육십 일, 열두 달을 그 체조를 일주일에 두 번씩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각종 대회도 나가고 정읍시 에, 대표로도 나가고 또 우리가 양로원 또 이런 데도 공연도 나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분들이 마을회관에서 어, 놀고 그러는데 코로나가 있어가지고 마을회관에 못 나오니까 얼마나 답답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공동체 의식도 생기는 거예요.
그는 사십오 년 넘게 살아온 마을에 봉사하고 싶어 이장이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을 위해서라면 못할 것이 없을 만큼 아주 헌신적이고 든든한 이장입니다.
뒷모습이 굉장히 늠름하네요.
안녕하세요. 형님, 저 왔어요. 뭐 별일 없으시죠? 네. 그 농민수당 그 신청서 저 잘 적어가지고 저한테 갖다 주세요. 또 올해 농사는 또 조금 지어?
서마지.
아, 식량을만큼만. 그래요. 이제 건강이 첫째니까 건강하게 하세요.
이, 이런 이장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봉사를 많이 해. 쌀도 농사 지어서 뭐 얼마 많이 나오고 가지. 근데 그 자기가 실제 농사 지어서 동네다 대고 면이다도 주고.
이 동네에 할머니들 혼자 계신 양반들 쌀 한 짝씩 다 주고 이런 양반 없어. 짱이요, 짱.
주민들이 정말 좋아하는 이장님이네요.
코로나십구로 마을 회관이 폐쇄된 지 벌써 수개월. 집집마다 찾아가 문을 두드리는 것도 이제 일상이 됐죠. 마을 어르신들을 찾아뵙고 안부를 묻는 것도 잊지 않았습니다.
뭔 일 있으시면 꼭 연락 주세요. 예, 잘 계세요. 예.
아이고, 우리 저 이장님은 정말 우리 마을에 정말 보배 같은 보배예요, 친구예요. 보배. 정말 보배예요. 아유, 뭐 더 말할 수 없어, 정말. 정말.
그리고 봉사 정신이 투철이 가지고 예, 많은 그 일을 해내고 있어요. 우리가 항시 고맙게 생각하고 든든하고 좀 믿, 믿음직스럽죠.
지금 마을 주민들한테 인기가 많으세요.
아, 인기야 뭐 그냥 되겠어요. 근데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또 젊, 젊으니까 젊으니까 성실성이니까 또 좀 하고 그래서 하는 거지. 사람들이 나를 이렇게 좋아하는지 또 몰랐네. <laughs>
젊은 이장님이시다 보니까.
자, 구멍에다 잘 찔러요. 세워서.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마을을 누비던 우리의 이장님. 이번에야말로 본업인 농사꾼으로 돌아왔는데요. 말하지 않아도 손발이 척척 맞는 영원한 단짝 아내와 함께 겨울의 끝자락에서 고구마 모종을 심기 위한 준비가 한창입니다.
고구마 농사를
아내분이랑 너무 다정하게 일하시는 모습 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어. <laughs> 원래 다정했었는데 살다 보면 좀 싸움도 하더라고요. <laughs>
아무래도 농사 일을 하다 보니까 일을 해야 되는데 나갈 때도 있고 또 한두 가지가 아니라 여러 가지 일을 복합적으로 많이 하셔요. 그러니까 좀 저, 제 입장에서는 좋으면서도 싫을 때가 좀 많이 있죠.
오늘 또 마을 돌아다녀 보니까 또 이장님 칭찬을 엄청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칭찬 받고 하는 건 좋은데 그러다 보니까 남편이 좀 기가 좀 너무 세져요. <laughs> 네. 주위에서 너무 막 띄워주고 그러니까 좀 기가 좀 생각보다 세가지고 제 말을 잘 들으려고도 안 해요.
아, 이제 비행기 그만 타라는 말씀이신가요? <laughs>
마을 이장이자 농사꾼으로 몸이 열 개라도 부족하지만 우리의 이장님 또 한 번 일을 냈습니다. 겨울이면 붕어빵 할아버지로 변신, 손수 붕어빵을 구워 지역 주민들과 나누고 있죠.
저 일을 언제 다 하시는 거예요?
제가 아, 쉰아홉 살, 그러니까 육십 살 되기 전에 한번 나를 돌아봤어요. 이 지역사회에서 조그마한 뭔가 좀 해봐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다가 붕어빵을 찾아냈습니다. 그래가지고 마을 사람들이나 또 주민들에게 소통하고 또 같이 대화하고 덕담을 나누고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했는데 의외로 반응이 좋더라고요.
기획력도 있으세요.
꾸준히 고민하시고.
가장 큰 지지를 보낸 건 역시 아내였습니다.
와.
칠 년 전 봉사와 소통의 창구가 되고 싶다며 붕어빵 나눔 이야기를 처음 꺼냈을 때도 한마음으로 든든한 지원군을 자청했죠.
아니, 그냥 하시는 거잖아요, 저거를.
찬성했죠, 그거는. 같은 생각이었고 집에서 나는 설거지 조금 해주고 아니면 장갑 같은 거 깨끗하게 <laughs> 세탁해주고 그런 일만 저는 해주죠. 그냥 앞으로도 건강하게 지금처럼 자기 하고 싶은 거 많이 하고 하면서 저는 화이팅 하죠.
봉사도 뜻이 맞아야 하잖아요.
다음 날 이른 아침부터 붕어빵 포장마차 설치에 나선 김해중 이장님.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그런데 그의 곁에는 또 다른 지원군인 형님이 함께하는데요.
아.
매주 월요일과 금요일 아침 아홉 시가 되면 형제는 어김없이 사랑의 붕어빵을 구울 준비를 시작합니다.
아침에 이렇게 일찍 나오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아, 이제 아침에 기다리시는 분도 있고, 이제 오래 하다 보니까 그 단골들이 이제 생기고 그분들이 식사 안 하고 올 때가 겨울철에는 많아요. 가능한 한 일찍 나오는 중이죠.
눈이 온다거나 비가 온다거나 하기 싫은 때가 많아요. 참 걱정스러워요. 추운 날도. 근데 내가 동생한테 전화를 합니다. 그러면 동생이, 형님, 우리는 무언의 약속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이익을 목적해서 돈 받고 한다면은 내가 하고 싶으면 하고 안 하고 싶으면 안 하지만은 이것은 봉사기 때문에 꼭 해야 된다.
아.
아홉 시부터 시작을 해요. 그래가지고 그 가져온 재료가 다 떨어지더라고요. 대개 한 육백 개에서 한 칠백 개?
이야.
안 나갈 수가 없죠.
붕어빵 굽는 냄새가 어디까지 퍼져나간 걸까요? 순식간에 문전성시를 이룬 이장님의 포장마차. 추운 겨울 얼어붙은 마음을 따뜻하게 녹이며 동네 어르신부터 아이들까지 모두 모이는 사랑방이 됐습니다.
아, 보기 좋아라. 아니, 붕어빵 만드는 솜씨도 일품인 것 같은데요?
아침도 설 먹고 와갖고 여기서 오면은 꼭 이렇게 준 게 잘 먹어요.
근데 돈 안 준 게 미안해서 못 먹겠더라고.
<laughs>
<laughs> 내가 돈을 주고 먹여야 하는데.
예, 먹으면서 아, 맛있다. 참 좋은, 좋은 일을 하시네요. 그 한 말 한마디가 나를 심금을 울리더라고요. 가슴을 쩌렁, 야, 터이야 같다는 생각으로 가득 차게 주더라고요.
사실 붕어빵을 굴라고 이렇게 구워서 내놓으면은 와서 잡수는 것이 큰 보람이잖아요. 어떤 분은 게 미안해서 안 오고, <laughs> 어떤 분은 어색해서 안 오고, 근데 와서 먹어주면서 아이 맛있다던 참 수고한다. 그 말을 할 때 얼마나 힘이 되고 우리에게 보람을 느끼는지 몰라요.
아, 참 대단하세요, 정말.
칠 년을 맞춰온 환상의 호흡.
아.
아우는 굽고 형님은 서빙과 배달을 담당하죠.
아, 서빙하고 배달까지 갑니까?
찾아가는 서비스까지.
안녕하세요. 수고하십니다. 사랑의 붕어빵 가져왔어요. <laughs> 여기 소장님. 예.
감사합니다. 아유, 참 대단하십니다.
받는 분들도 얼마나 고마우실까.
너도나도 달콤한 붕어빵 한 입. 근무 중 허기를 달랠 수 있어 더욱 맛있는 간식입니다.
항상 겨울철에는 그 삼거리 부근에서 그 붕어빵을 이렇게 해서 지역 주민들한테 무료로 그렇게 드리는 걸 봤어요. 그렇게 하면서 참 좋으신 분이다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사랑의 붕어빵 가져왔습니다. 따뜻할 때 먹어야 맛있어요.
아, 네,
예.
반가운 소리에 직원들이 버선발로 마중을 나왔는데요. 붕어빵 하나로 민원인과 직원 모두 하나가 됐습니다.
확실히 코로나 때문에 조금 어두웠는데 확실히 밝아지는 건 있죠. 그리고 항상 오실 때마다 이제 그 밝게 인사해 주셔가지고 그것 때문에 확실히 분위기가 사는 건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영업면에서 이렇게 따뜻하고 훈훈한 그런 정과 이렇게 선한 영향력을 이렇게 펼쳐주셔서 그저 감사할 따름입니다.
사랑과 정을 담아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붕어빵을 만드는 이장님이 있습니다. 나눔과 봉사를 실천하며 오히려 인생을 배운다는 그 힘이 닿는 데까지 오랫동안 붕어빵 나눔을 이어나가고 싶다는 이장님의 바람을 응원하겠습니다.
나를 가르쳐주고 내가 나의 살아야 할 방법을, 방향을 일러주는 것이 나눔이더라고요. 또 사람들로 하여금 그 나눔을 통해서 만나고 소통하고 그 사람들이 얘기를 듣고 하는 것을 볼 때 참 이 나눔이라는 것이 참 인생의 그 갈 길을 알려주는 꼭 스승이더라. 이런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힘이 닿는 한 좀 하려고 그럽니다. <laughs>
아, 정말 대단하세요.
네.
예, 나눔은 삶의 스승이다라는 마지막
음.
음.
인사가 굉장히 좀 어, 뜻깊었는데요. 아, 기쁨은 나누면 두 배가 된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 붕어빵으로 인해서 사람들의 어떤 온기, 따뜻함 이것도 정말 몇 배가 되는 것 같았습니다.
네.
어, 이장님의 그 붕어빵을 그 맛을 보는 사람들의 표정에서 그걸 느낄 수가 있었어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사실 이제 오 년 전에 어, 이분이 이제 이장을 내가 한번 나가야 되겠다 이렇게 다짐했던 계기도 지금까지 살아왔던 마을에 봉사를 하고 싶다는 마음, 어, 그게 이제
음. 음.
음.
계기가 됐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사실 이제 나눔에서 얻는 기쁨이 가장 무엇보다 값지다라는 말 있잖아요.
그렇죠.
아, 이장님을 통해서 참 배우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뭐 한 마을의 이장님이시니까 뭐 거기에도 해야 할 일이 있을 테고
그렇죠.
네.
또 농사라는 본업도 갖고 계시잖아요.
어, 그럼요. 예.
그런데도 매주 월요일과 금요일이 되면 뭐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거르지 않고 봉사를 하시는 그 마음과 열정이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음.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대단합니다, 진짜. 예.
사실 요즘에 코로나십구 때문에 뭐 비대면이다, 언택트다 이래서 뭔가 단절되는 느낌이 참 많잖아요.
음.
네.
근데 우리 이장님의 붕어빵이 이런 단절감에서 뭔가 온기를 불어넣는 듯한 느낌을 받아서 참 따뜻해지는 기분이 들 수 있는데 앞으로도 우리 이장님의 붕어빵이 계속해서 좀 많이 좀 나눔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탐사기획 일사천리는요, 여기서 일 부를 마치고 잠시 뒤 이 부에서 찾아오겠습니다.